인도네시아가 지급을 미루고 있는 5천억 개발 분담금으로 대한민국의 KFX 개발에 좌지우지 되지도 않겠지만 혹시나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KFX 사업을 어떻게 보고 있나 궁금하기도 하여 검색을 해보았다. 우리나라의 추석 직전에 인도네시아의 국방대학교인 유니버시테스 퍼테에넨 인도네시아의 전문가 3명이 논문을 한 편 내놓았다. 첨부 파일로 논문을 올려놓았으니 관심이 있는 분은 원문을 보시면 될 듯하다. 논문의 결론만 이야기하면 제일 중요한 것 세 가지를 꼽고 있는데, 첫째는 기술의 구현 가능성이다. 전 세계에서 전투기가 실제 만들어지고 개발되어 온 과정을 보면 그 나라가 가진 국력의 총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본과 기술이 쏟아 부어져야만 가능한 것이다. 더군다나 과거 2차 대전 때처럼 단순히 날아가서 포탄을 투하한다거나 서로 공중전하는 수준이 아닌 몰래 침투하여 아작을 내고 오는 수준으로 발전해야만 의미를 갖는 수준으로의 개발은 더욱 더 국가적 심혈이 모아질 수밖에 없다. 둘째는 이에 소요되는 경비를 든다. 앞서 이야기한 것에 포함되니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위의 두 요소를 적절히 조정하는 권력기관의 분배 능력을 꼽는다. 대한민국은 분단 상태의 휴전 국가이며 미군의 지휘를 받아온 기간이 길어 미국에 대해 많이 길들여진 사람들도 많기에 대놓고 KFX에 대한 반감을 드러내놓는 사람은 물론 미국 업체의 로비를 받은 사람들처럼 은근히 반대하는 사람도 많다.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다. 정치적 이유로 현 정권에 반대하는 세력에겐 한국의 KFX의 돈과 인력을 참여하는 것이 무모한 일이라고 주장을 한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들을 잘 보듬고 국가적 역량을 결집시켜 프로젝트를 성공시켜야 한다는 것이 이 논문의 주장이다. 그 부분은 마지막에 나온다. 어드바이스라고 붙인 부분이 진짜 결론인 모양이다. 한국과 미국의 주도로 진행되는 KFX IFX 개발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한다. 록히드 마틴이 참여하고 있는 것을 두고 미국이 참여한다고 지적하는 것 같다. 또한 인도네시아는 이 전투기를 자국에서 조립 생산할 것이기에 IFX로 칭한다. 인도네시아의 안보 상황에서 이런 전투기 개발 참여는 국가적으로 큰 기회라는 의미이다. 따라서 현재 인도네시아의 국방장관이 삐딱하게 행동하는 것은 무시해도 좋을 듯하다. 인도네시아 전문 지식인들이 논문에서 언급한 것처럼 인도네시아인의 시각으로 보기에도 대한민국의 KFX가 희망적인 부분이라 이야기하는 것이다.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의 입장에서는 국익을 위해 물고 늘어지는 것이라 보인다. 2천억 원으로 사업에 발을 담근 상태이지만 핑계로 경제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분담금 지급은 최대한 늦추며 협상을 통해 분담 비율은 낮추고 기술은 더 받아가려는 전략인 것이다. 이해는 되지만 현재 자신들은 갑이 아닌 을이라는 현실을 망각한 행보가 문제이다. 우리는 차분히 갈 길을 가면 된다. 추후를 밀린 기간을 산정하여 이자까지 받아내길 기대한다. 우리도 처음에는 조립기술부터 배워서 여기까지 온 것 아닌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단물을 다 빼려고 X수작하는 것인가? 국제사회에서의 관계를 건너뛰면서까지 인도네시아를 봐줄 이유는 없다. 우리도 국익을 챙겨라. 경항공모함에서 이륙하는 KFX. 울릉도 서쪽 30마일 동해상. 여명으로 사방이 북다. 황홀한 일출을 감상할 여유도 없이 항공모함의 갑판은 분주하다. 단단하면서도 날렵한 위용의 한국형 전투기 편대가 여명의 초계비행을 준비하고 있다. 날개 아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동체 아래 빼꼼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문무대왕의 염원을 하늘로 넓히고 있다. 필자의 상상이다. 지난 9월 국방부는 2021에서 2025 국방중기 계획에서 경항공모함 전력화 계획을 발표했다. 탑재기로 F-35B가 유력하다. 공군도 F-35B를 구매하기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한다. 그러나 F-35B를 운용한다면 항모와 지상훈련기지 모두 시설, 작전 운영 등 전반에 걸쳐 미국의 강도 높은 물리적 보호 조치 등 여러 제한 사항이 따른다. 그렇기에 현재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KF-X를 항모 탑재형으로 개조 개발하는 방안을 우선적으로 검토해보고자 한다. 항모 탑재기로서 두 기종을 비교하면 KF-X는 10개의 무장 장착대에 최대 7,700kg을 장착할 수 있다. 그러나 F-35B는 스텔스 성능을 고려하여 제한된 내부 무장만을 탑재할 수 있다. 물론 F-35B도 최대 6,800kg 탑재가 가능하나 이 경우 항공기 날개에 폭탄을 장착함으로써 스텔스 성능이 저하된다. 항속거리에 있어서도 KF-X는 약 2,900km인데 비해 F-35B는 약 1,600km 정도다. 비행교육 체계도 KT-1에서 T-50으로 이어지는 이미 구축된 공군 조종사 양성 체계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새로운 체계 구축을 위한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KF-X 개조 개발을 위한 비용 또한 F-35B 구매 비용과 비교할 때 매우 큰 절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우리가 개발한 전투기로 공군과 해군의 항공 전력을 운영한다면 운영 유지 및 후속 군수 지원 측면에서의 효율성과 비용 절감 효과는 해외 구매와 가히 비교할 필요조차 없다. 더불어 앞으로 우리가 개발할 공대공 및 공대지 국산 무장들을 자유롭게 통합이 가능하다는 점은 군과 방산업계 모두에게 더욱 큰 이점이다. 개발 비용, 전력화 시기, 작전 및 군수 지원의 효율성, 항공산업 발전에 따른 국가경제 기여도 등 거의 모든 면에서 KF-X가 비교 우위에 있다. 이러한 다양한 고려를 종합 판단해 경항공모함에 탑재할 전투기로 KF-X 항모 탑재형 버전을 제안한다. 항모 내 격납고에 더 많은 전투기를 실으려고 날개가 접히도록 개조하고 항모 착륙을 위해 더 튼튼한 기골과 착륙장치로 바꾸고 이륙 시 항공기를 사출시키기 위한 캐터펄트에 적합하도록 장치를 바꾸어야 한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개발 중인 KF-X를 항모 탑재형으로 개조하는데 대략 5년 정도의 개발 기간을 예상한다. 항모 전력화가 2033년쯤이라면 양산 종료 단계에 있는 공군형 KF-X를 항모 탑재형으로 개조하기 위한 시간적 여유 또한 확보된다. 완벽한 자주국방은 이루어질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우리의 능력을 버리고 해외 직구매한 스텔스 전투기를 항모에 탑재해야 하는가에 대해 진한 물음표를 던진다. KF-X 개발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그러나 향후에 굉장히 많은 난관이 도래할 것입니다. 카이는 열심히 모든 내공은 다 털어서 개발에 열중할 것이고 마지막 조립까지도 순조로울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급기야 시험 비행까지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일정을 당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부터 많은 난관이 도래하게 됩니다. 시험 비행 이후에도 실험과 수정 기간이 넉넉히 2년 정도 잡혀있는 것 같습니다만 제가 보기에 그 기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비행기를 실험하면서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소소한 것들은 고치면 되는 것인데 문제는 아주 심한 난관이 도래된다는 점입니다. 심한 난관 중에서 근본적으로 기체를 손대야만 하는, 즉 근본적으로 재구성해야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다운그레이드로 낮춰 잡아야 합니다. 날개 형상을 바꿔야 한다든가 내부 구조를 바꿔야 한다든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마도 순조롭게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심한 난관 중에서 두 번째 문제는 신기술이 들어가서 우리 힘으로 새로 개발된 구성품들의 성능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론적으로 문제 없고 실험실에서 다 검증이 되었어도 완성된 조립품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일은 다반사입니다. 이게 얼마나 다반사로 일어나는 일인가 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신기술 적용 제품 개발 사례라는 것은 아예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실험에서도 문제 없었고 이스라엘에서도 검증이 된 AESA가 KFX에서는 성능 저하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주 많은 경험 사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해결 불망으로 관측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개발품들이 기대 성능에 못 맞추거나 작동을 하지 않거나 해서 개발팀은 멘붕으로 몰아넣는 일이 여러 개 나올 겁니다. 개발에서는 그런 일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이런 문제는 잘 해결해서 제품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결국 실패해서 프로젝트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경우 언론에서 기자들 중 일부가 특종이나 얻은 듯이 대서특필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동안 고개를 숙이고 숨어있던 반대 세력이 들고 일어날 것입니다. 거센 반대 논리는 국민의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것입니다. 나는 이 점에 유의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 같은 것을 안 해본 사람들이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떠들어댔을 때 그때 KFX 개발진에 우리는 힘을 실어줘야 합니다. 그들은 그때 힘들어집니다. 대안도 적절한 것을 제시 못하고 우물쭈물할 수도 있죠. 그럴 때도 그들을 지지하고 밀어주어야 합니다. 2단계가 KFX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90% 수준밖에 안 되는 사람도 환경과 지원을 받으면 10%가 더해져서 합격할 수도 있는 것이고 110%인 수준인 사람도 발목을 잡으면 90%밖에 실력 발휘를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순조롭다고 응원하고 나중에 문제가 막 발생한다고 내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도 더 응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KFX IFX 개발을 계속한다. 인도네시아와 한국은 4.5세대 KFX IFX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성명서는 김창범 인도네시아 대사가 인도네시아를 위해 한국에 전달한 것입니다.
그는 KF-X IFX가 장기간에 걸친 정부 간 협력 프로젝트이고 매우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 국방장관 리아미잘 드리아코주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스텔스 기능을 갖춘 KF-X IFX 전투기 개발에 대한 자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김 대사는 4월 19일 자카르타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진행한 인터뷰에서 내가 아는 한 전체적인 발표는 성공적이었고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철수에 관해서 공식적으로 결정이 내려졌다고 듣지 못했다 고 말했습니다. KF-X IFX 프로젝트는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장기적인 협력 사업입니다. 4.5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는 한국 정부에 의해 인도네시아에 처음 제공되었습니다. 2016년 1월 인도네시아와 한국은 전투기 개발을 위해 13억 달러 상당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체결한 이 협약에 따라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KF-X IFX 사업에 약 1.6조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